야, 춘천 풍물시장 장날인데 이 초입에서 지금 수산물, 골뱅이, 오징어 싸게 파나봐요.
아니, 가자미 세 마리를 엄마 골라서.
고구마.
아니야, 이게 만 원이야. 없어, 이게. 엄마 이거 그냥 이만 원 팔아도 어, 이만 원 팔아. 그냥 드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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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난리가 났습니다. 춘천 풍물 시장입니다. 춘천 풍물시장 오래간만에 장날에 찾아왔어. 초입부터 뭐 여주에 고추에 서리태에 냉이에 들기름, 뭐 모말랭이 말린 오만 농산물 잔뜩 있습니다. 잔뜩. 그래서 지금 수산물을 싸게 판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떡볶이 찰순대 사천 원, 떡볶이 사천 원. 우와, 칼칼해요? 맛있겠다. 튀김도 두 개에 천 원이네. 와, 이 새우, 자, 과일도 핵감자가 오천 원. 핵감자, 제주 핵감자네. 꽈리고추 삼천 원, 오이고추 사천 원입니다. 파프리카 이렇게 해서 세 개에 육천 원. 청양고추 사천 원. 여기도 어묵, 즉석어묵, 즉석어묵
그건 삼천 원.
삼천 원. 싼 메주가 나왔네. 잘 떠졌네. 냄새 좋고. 여기는 반찬집 명성식 방성 반찬. 우와, 맛있겠다. 자전거 타고 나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여전하시네.
여기?
전화와 전화.
예.
<laughs> 야, 유채가 나왔네. 유채 이렇게 해서 오천 원, 삼천 원. 벌써 끝나가요?
그럼요.
어, 이르네.
끝나갈 때 됐어요. 아, 빨리 나오죠.
아,
이월 달부터 나와요.
이거 뭐 제주도 거야? 여기서 거야? 거야?
여기는 없어요.
제주도 나오지?
그렇죠. 따뜻한 지방이 그렇고 제 따뜻한 지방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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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끝날 철이네. 맞아, 맞아, 맞아.
끝날 때가 됐어요.
노지달래, 방풀나무 씀바귀. 많이 파셔요? 와, 시금치 좋다. 이렇게 해서 이천 원이면 싸네. 이천 원 되겠습니다. 옛날 검정고무신. 와, 하수오 아니야, 이거. 이 하수오 맞죠?
네.
이거 얼마씩 해요?
일 킬로그램에 십오만 원이요.
이 벌집도 있네.
네.
땡벌.
네.
땡.
근데 벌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 이제. <laughs>
벌은 없는 거.
이런 건 뭐에 좋아요?
관절.
어, 이거 저기 뭐 다려서?
끓여서.
아, 이 속에 꿀이 있네.
아니, 그냥 막 뜯어서 끓여서 물 아침 저녁으로 마시는
어, 그럼 관절에 측방이야?
아유,
이런 건 얼마씩 하시는 거예요?
이만 원.
가볍네.
가볍죠.
<laughs> 김숙 패션입니다. <laughs> 필요하신 분들 저기 전화하면 되겠네, 그지? 패션인데, 한방, 뭐 여러 가지 약초를 파시네. 많이 파세요. 샤인머스켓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두 통이에요. 조생귤 오천 원 되겠습니다.
딸기가 아주 맛있습니다.
딸기가 일 킬로그램에 육천 원, 오천 원.
맛있는 거 알아요? 딸기 사람 딸기 꿀입니다, 꿀.
딸기 축제합니다. 축제. 고랭지 사과 열한 개 천 원, 만 원.
우리 딸기가 무지하게 달아요.
쌀국수, 소면, 술빵, 찐빵, 메추리알 다 있네. 밀떡, 콩나물까지, 감자떡까지. 콩나물 이렇게 해서 천 원 되겠습니다. 엄청 싸게 파시네. 그거예요, 이거?
네, 얘가 얘예요.
콩나물? 어, 얘 이렇게 굵고 상당히 굵네. 직접 키우시는 거죠?
네, 요거
그 박스째로 팔아요?
박스는 오천 원.
아, 삼 점 오 킬로그램?
네.
그럼 이게 몇 개 나오는 거예요?
일곱 개 정도 나오죠.
그럼 실컷 먹네.
네.
와, 대박집이네.
박스가 훨씬 싸요. <laughs>
<laughs> 많이 파세요. 그 뭐 이런 건 택배도 돼요? 택배.
네.
어, 택배가 된다고?
하, 네, 한여름에만 안 되고.
아, 한여름만 피하면은,
한, 한여름에는 저희가 아이스박스다가 넣어서 보내기는 하는데,
음, 또 열어봐요, 한번.
아, 이거예요.
아니, 어떻게 들어가 있나.
어, 어떻게 들어갔냐고?
어차피 내놓을 거 아니야.
아, 네네.
구경을 해야지.
이렇게 봉지 담은 거예요. 얘가 이렇게 키로로 저울로 달아서, 네.
아, 그렇구나. 달아서 나오는구나, 박스로.
이렇게.
그러네.
갔다 오면서 하면 되잖아. 갔다 오면서 하는 거야? 아, 다녀오세요.
야. 근데 돈통도 엄청 오래된 거네, 이거.
이렇게는. 이거요? 한 이십 년 됐어요. <laughs>
여기 전부 나무통 쓰네, 여기 보니까. 그죠?
아, 요거 이제 저희 애기 아빠가 그만, 직장 그만두면서 이 장사 시작하면서 만들어 온 거.
어. 자, 오세요, 콩나물. 여기 오니까 또 따뜻하네.
네, 하나 드릴까요?
아.
아니, 두 개.
아, 이천 원.
하나 천 원, 이천 원씩 두 개 주세요.
아, 그럼 합의 사천 원?
네.
그렇지.
한 군데 같이 담을까요?
아니요,
따로따로.
따로, 따로, 네 개를 따로 담아?
아니요.
두 개, 두 개.
아, 두 개,
두 개, 두 개, 따로따로. 어, 나, 이게 돈을 나한테 주면 안 되고.
아, 여기. <laughs>
그럼 육천 원을 내드려야 되네?
네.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laughs> 오천 원짜리가 없어서.
다시 한번 쉬어봐. 만 원짜리 여기다 집어넣을 테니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다 집어넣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하나 드려.
내가 오늘 줄 세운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오세요, 오세요. 천 원, 천 원.
맨날 천 원이야.
무조건 천 원. 골라, 골라. 천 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져가세요. 하나 보내는데 삼 점 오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아, 무조건 한 박스에 오천이백 원.
한 박스에 무조건 오천 원, 오천오백 원?
오천이백 원.
이백 원입니다. 이백 원 올랐어요?
예, 이백 원 올랐어.
되게 많이 올랐네요. <laughs> 깡냉이. 참나무도 많아요. 참나무도 많아. 여기는 건어물을 또 열기도 말려놓고 동 코다리 가자미가 나와 있습니다. 그죠? 한 소쿠리 만 원 정도 되겠네요. 문어, 미역, 이면수가 나왔네. 이면수 즉석 손질해서 갈치도 좋고, 와, 갈치 한 마리 토막 내가지고 크네. 오징어. 저 갈치 만 원짜리예요?
만 이천 원이요.
만 이천 원. 좋아요.
그치?
빵공장이네. 빵공장. 풀. 그 유명한 빵공장. 와, 어마가 다 있네. 와, 빵탑, 단팥.
강릉법원
저 팥빵은 얼마씩 해요?
네, 오천 원 예약할게요.
아이고, 여섯 개 오천 원.
장목금에 무조건 오천 원 가져가셔도 되고요.
아, 알겠습니다.
네, 팥빵으로 가져가 낱개로는 천 원이고요.
네.
감사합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쌀로 만듭니다. 맞죠?
네, 네, 네.
빵공장. 풍물 쌀.
요거 두 개 드릴까요? 요거 똑같은 걸로. 하나 더 고르세요. 만 원에 가져가세요. 이거 두 개 팔천 원이잖아.
아, 사천 원짜리예요?
네, 요거만 드려. 네, 여기 다 사천 원인데 두 개만 드려요, 아저씨는?
야, 삼천 원, 사천 원, 옥수수빵. 옥수수빵 여기 있네. 이거 오늘 동남은 끝이에요? 몇 개나 남았어?
삼천 원씩이야, 그거는.
이게 청국장이에요?
예.
네, 청국장.
이게 어떻게 파시는 거야?
삼천 원이에요.
한 주먹에?
예, 한 뭉태기 삼천 원.
아,
도리로 하나요?
이건 신토불이네, 완전히.
예, 집에서 저기 농사진 거.
우와.
얼마치 드려요?
삼천 원이에요, 한 명씩이.
나 줘보세요, 일단. 다 없어지긴 사가야 되겠다. 나 오천 원어치 줘요.
예.
오천 원어치.
거기다 덮어.
이게 어머니 직접 만드시는 거 아니에요, 저?
예, 예.
장날만 나오세요?
장난아. 여기다 덮어, 오천 원어치.
그, 뭐야, 따님이야?
아니야.
동네
아, 지나가다 사람들이 몰려와갖고 막 뺏어가갖고.
뺏어가면 안 되지.
예.
맛있겠다, 이거는. 이거 언제 농사 지신 거야?
아니, 작년에 준 거죠.
그, 아, 많이 줘.
그만 드려. 이천 원어치래.
그 어머니 뭐야, 청국장 파시고, 비지 파시고, 두부 파시고. 두부는 몇 모, 몇 모, 몇 모 들고 오시노? 두부.
두부 한 모에 사천 원짜리인데,
다 팔렸어요.
한 모에 사천 원짜리야?
예.
사천 원짜리도 삼천 원짜리도 지금.
그럼 몇 판을 가져오시니 다 파셨어?
그거 하나 깎아.
아유, 이게 항상.
아. 아유, 그거 좋네.
이게 뭐 촬영하는 거예요?
이야, 이게 신토불이네. 이게 원래 이게 끈끈이가 이게 많이 나와야 더 좋은 거 아닌가?
아유, 이게 저 추워서 그래요. 추우면 들어가요.
나오네.
지금 따뜻해, 따뜻하지 않아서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얼마짜리?
따뜻해야 돼요.
천 원.
천 원이에요.
천 원 되겠습니다.
천 원.
빨리 가져가세요. 그것도 없어서 못 팔아. <laughs> 많이 파세요. 청포묵, 도토리묵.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많이 파셨어요? 예. 순두부 이천 원. 아, 여기 비지 여기도 있네. 띄운 비지. 식된장 하나 이거. 와. 여긴 뭐 신토불이만 파시네. 그죠? 음. 황금두부. 띄운 비지. 맞네. 띄운 비지가 한 덩어리에 천 원짜리구만. 여기 한가운데 또 어물전이 펼쳐졌네. 이야, 없는 거 없네. 갈치, 열기, 가자미에 저기 또 진짜 잘 말라졌지. 이면수도 좋고. 맞아, 썩어도 준치. 국산도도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이거 일 킬로그램 담아 놓으신 거예요?
일 킬로그램요.
아,
저쪽에도 좋아요.
이게 어디 정선 거예요?
아니, 저기 제주도 거예요.
제주도에서 왔어요? 어, 제주도 도덕 일 킬로그램.
연어고 맛있어요, 이게.
된장, 신토불이, 국산 청국장 한 개 이천 원.
양념에다가 그냥 하면 돼.
여기는 짠지에 막, 여기 어디 가셨네? 주인이 없어. 주인이 없지만은 번데기는 바글바글. 야, 생선 많이 나왔네. 닭도 보이네. 통닭, 고추장전. 와, 장떡은 얼마씩 했어요?
천 원이요?
천 원? 천 원이요? 오천 원? 오천 원 되겠습니다. 녹두전 오천 원, 전병 오천 원, 메밀전 오천 원, 장떡 오천 원, 내장이 오천 원 되겠습니다. 장떡은. 찹쌀호떡.
얼마씩이야?
찹쌀호떡 천오백 원 되겠어요. 천오백 냥. 여기는 족발 되겠습니다. 족발, 닭발, 장떡. 와, 이거 녹두전이 엄청 크네. 어마어마하게 크네. 그 한 장 얼마씩 했어요? 이거는 수수, 수수부꾸미 많이 나오셨습니다. 곡물전, 철수수, 국산 한 대 만 육천 원 혼합국, 철기장 한 대 사천 원, 중국산이네 칠천 원. 야, 완전히 여기 순대까지 있네. 여주, 돼지감자, 지리산 당귀, 약초,
찬잔에 사장님 전립선에.
전립선차,
어, 가져가세요.
토종 나한과.
한잔 드셔.
이거 뭐예요?
난관은 약초 하나 끓인 거예요?
이거?
네, 전립선 오줌 요실금 당이 높은 사람, 배가 나쁘고 숨이 차고 가래 끓고 차 한잔 하셔. 자, 난거야, 난거야.
어우, 이게 단 건 뭐예요, 단 거?
이게 감초맛, 계피맛, 수정가맛. 당환자가 먹는 설탕.
아,
전립선 오줌 요실금, 배가 나쁘고 숨이 차고 가래 끓고 오줌을 쌀 것 같아도 빨리 안 나고 밤에 몇 번씩 가는 사람들.
이게 한 방이면 남네.
효능이 엄청 좋으니까 인터넷 보면 되잖아요. 내가 좋다래만 살 사람 없어요. 차 한잔 하셔. 잡수마이 전립선에. 자, 전립선.
진짜 길다. 이게 도대체 끝이 어디까지입니까? 겁내는 나를 달래는 점순이. 야, 한 뿌리 만 오천 원.
네, 싸게 드립니다.
장뇌삼, 산삼. 산에 심은 산삼.
한 개도 팔고 두 개도 팔고요. 요거는 산삼씨를 심어서요. 이런 거 구 년, 십 년 된 거예요. 잘 안 커요. 저기 큰 거 저런 거는 십 년 조금 넘었고요. 이거는 묘장래인데요. 묘장래도 싸고 좋아요.
누구나 안 되는 병이 없습니다. 힘이 나세요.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삼천 원, 팔천 원.
한 뿌리에
네, 몇 개씩도 팔아요.
감자 옹심이 메밀칼국수 육천 원, 우럭, 우렁된장 비빔밥 육천 원. 식당 꽈배기 세 개 이천 원, 팥붕어 세 개 이천 원, 좀 세 개 이천 원, 야채 그렇게 한 개 천오백 원. 난 핫도그 팥없이 세 개. 안녕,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그 홍천의 팥 이슈 없슈.
네, 제 동생이에요.
아, 누나구나.
아, 제가 동생이라고요.
아, 여기 맞아, 맞아. 동생이라 그랬어요. 맞아. <laughs>
제가 누나처럼 보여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얼마 전에 또 저기서 저 충주장에서 동생 만났거든. 걔 춘천 여기 가면 여기 있어요. 여기 찾아, 찾았네. 아, 이쁘시네. 장사 잘 되죠, 여기.
네.
손발이에요. 안 보일 정도로 바빠야지. 그 저기 하남에도 계시다며. 하남, 하남.
네.
그 저기 뭐, 뭐야, 그, 그 형, 당구장 어디에요?
네?
그 형 당구장 어디 있어요, 여기?
네. 창원 그쪽에 있어요.
여기서 오 분 거리라며.
네, 여기서 일로 쭉 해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이 길로 쭉 나가면 돼요?
일로 쭉 나가서, 네, 쭉 나가서 미도지움 아파트 찾으시면 돼요.
끝. 아, 거기에요?
그쪽 뒤쪽에 있어요.
아, 저쪽으로? 나중에 다시 올게요. 야, 난전 펼치고 우리 어머니 온갖 산나물이 다 있습니다.
가세요.
그죠?
네.
칠천 원. 한라봉 둘, 넷, 여섯, 일곱 개 올라가서 만 원. 천혜향 만 원, 전부 만 원이에요. 오렌지 오천 원, 조생귤. 와, 맛있겠다. 더덕 막 종자형 더덕 하시네. 뻥튀기가 있네. 아, 뻥이요. 밤도 굽고 뭐 토종빵. 고소한 냄새. 뻥튀기 집입니다. 우와. 땅콩, 볶음 땅콩. 야, 얘는 대박 터져버렸네. 장세?
예.
얼마요?
예?
장세 얼마씩 해?
아, 매달마다
아, 여기 오리아 열다섯 개 칠천 원, 서른 개 만 삼천 원 되겠습니다. 와, 여기는 또 뭐야? 여기는 진짜 뭐,
지축이라는 게 뭐야?
어우, 뭐, 산에서 내려오셨네. 어마어마하네.
상황버섯도 어마어마하고, 칡뿌리, 칡탕제, 이야, 샤라도 있고, 와, 다슬기 오천 원, 만원, 민물보리새우 오천 원, 만원. 쏘가리인데, 황쏘가리가 여기 있네. 미꾸라지, 야, 이건 민물 전문집이네. 민물 제철추. 가세요, 가세요. 와, 이거 완전 가물치네, 죽에. 잉어. 여기는 농산물도 쫙 가져 나오셨네.
자, 어서 어서 오세요. 자, 새콤달콤 홍어회 무침입니다.
어서 오세요, 사장님.
이거 얼마씩 하는 거예요?
아예 한 접시 만 원씩입니다. 간재미 가오리 안 쓰고 진짜 홍어만 쓰고
고맙습니다.
야, 갈치, 조기, 임연수, 열기, 청어, 가자미, 아귀, 홍합까지.
있어요.
고랭지 달래. 어디 고랭지예요?
예?
고랭지.
거기 이제 횡성이요.
아이고야. 쌩쌩하네. 삼천 원, 오천 원 바구니에 따라서. 참냉이도 삼천 원, 오천 원. 제쥐치, 참치 다 있네요. 나물 전문이시네. 나물 전문.
예.
나물 전문.
예, 예, 예.
들깨 한 말 서면거 오메가쓰리 이백 배. 이 들깨 한 말은 얼마 하세요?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이요? 그, 그 기름장은 몇 병 나와요?
다섯 병.
다섯 병 나와요? 더 나와요?
네, 이렇게 다섯 병 더 나와요. 이렇게 잘 짠 거면 좀 더 나오지.
이, 이 짠 건, 짠 건 얼마예요, 그러면?
이만 원.
아유, 좋구나. 그럼 깨, 깨 사다가,
깨사다 놔두는 게 더 좋아. 이 깨가 자연.
그, 저희 뭐, 짜는 싹이 또 있잖아.
만 원만 주면
그건 팔만 원. 그럼,
그래서 시큰 내가 보고 짜니까 좋지.
그렇지.
그럼 요새 짬 더 맛있어.
한 말에, 한 말에 다섯 병, 여섯 병이 나와요?
잘 여물면 여섯 병 말 잘 받고 그러면.
어, 그 이만 원이 좀 싸게 하는 택이네.
진짜
그렇지, 맞아요. 신토불이. 알겠습니다. 많이 파시고요. 디려 가세요. 디려 가세요. 아니요, 써놓으신 게 백김치 디려 가세요. 다 팔고 가세요.
뭐지 그
그 백설기는 어머니가 직접 하신 거야?
예. 예, 내가 해오는 거야. 이게 다 집에서 한 거예요.
집에서? 이 집에서 떡을 만드신 거예요?
예.
이야,
천 원.
아이고야. 이거 집에서 다 이 손수 어떻게 만드셔?
예, 집에서 다 해오는 거예요.
집에 절구 쳐가지고 만드셔?
천 원씩.
어?
어?
아, 집에서 어떻게 만들어 오셨어?
집에서 해, 싸가지고 이제 기계를 이렇게 빼는 거야.
집에 기계가 있으세요?
예.
어, 방앗간이세요?
방앗간 해요.
아, <laughs> 방앗간 집이구나. 떡집이시네.
예.
<laughs> 떡방앗간 집이시구나.
예.
그 지금, 지금 쑥이죠? 지금 쑥. 저 콩, 저희 뭐야. 쑥떡.
예.
두 개만 줘보세요.
예.
비듬나무, 노지모, 쓴바귀, 속세, 고들빼기. 없는 게 없네. 이야, 이 영광굴비가 나왔네. 한 줄에 삼만 오천 원. 밑에 거는 법성불. 한 줄에 이만 원짜리. 보르기르기. 어, 이거 좋네.
내가 가서 말 다 봤어요.
이 청국장 얼마냐고요?